せーの.
逃げないで 오니비데슈고. 안녕하세요, 오니비데슈고입니다.
저부터 자기소개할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오니비데슈고에서 목소리가 이상해진 보라색 네코마타 담당 제로라고 합니다. せーの 하면 제로냥이라고 불러주세요. せーの. 감사합니다. 어머.
안녕하세요. 저는 오니비데슈고의 빨간색 담당 요스츠메 루루라고 합니다. せーの 하면 루루짱이라 불러주세요. せーの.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오니비데슈고의 파란색 담당 쿠드나 미우라고 합니다. せーの 하면 미우밍이라고 불러주세요. せーの. 감사합니다.
저희 오늘 마린룩 입었어요. 감사합니다.
저희 다 같이 머리 장신구 다 딸리 따로따로 했어요.
지금 뒤돌아보세요. 짜잔. 삐뚤어졌어요.
아니, 제가 어제도 넥타이 매는 거 계속 해봤는데 결국 실패해서 다 풀렸어요. 어쨌든 오늘 처음으로 내한 공연인데요. 어, 어, 너무 떨려서 말을 못하겠어요. 그래서 너무 많이 틀렸는데 좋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와, 그리고 님들 저 목소리가 좀 괜찮아져서 물판 때 대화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와, 저희 다음 곡 바로 할까요?
아니, 잠시만.
아, 다음 겜바 얘기하고 넘어가요.
네, 아 근데 저 할 얘기 하나.
네, 하세요.
아니 그 어제 어, 저녁에 루루 티켓 보신 사람들은 그 저희가 어제 네 곡 한다고 했는데 오늘 알고 보니까 이십오 분이라서 다섯 곡 해서 여러분들 원하는 Unite를 하거든요.
잘했죠?
네, 다음 겜바.
다음 겜바 이번 주 일요일인가 십 일에 그 오리카분들 오이로메 공연 있으니까요.
와, 에덴 새 가족이 탄생하네요.
많이 와주시면 좋겠습니다.
와주세요.
그럼 이제 세 번째 곡.